안녕하세요, 알제이티입니다. 중학교 내신이 별로 안 중요하지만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25학년도 전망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업데이트된 건 23학년도 현 고1부터는 서울대가 정시마저도 내신을 반영한다는 거고요. 수시 지역 선발 전형을 정시에도 도입하겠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최저는 더 완화하겠다고 서울대가 발표했는데요. 어차피 수능 최저 완화는 최근 대입 트렌드이고요. 정시 비율을 높이다 보니까 수시 지균, 그러니까 지역 균형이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궁여지책으로 정시에서도 지균을 보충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전에 올린 25학년도 반영 영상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이번 영상에서는 중학교 때 고교 내신 대비가 잘 되고 있는지, 또 방학 중에 학원에서 진도를 정말 잘 뺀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확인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뭘까요? 그쵸. 수능과 비슷한 시험을 쳐보면 알겠죠. 근데 어떤 시험을 어떻게 칠까요? 일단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수능적이면서 난이도가 낮아서 중2나 중3도 풀 수 있는 시험은, 그쵸, 고등학교 1학년 3월 교육청 모의고사를 치는 방법이죠. 먼저 EBSI에 가서 상단 탭에 기출문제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고1 그리고 연도를 클릭하면 원하는 시험을 골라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네이버 카페 기출비 이런 데 가도 있고요. 구하기는 무척 쉬우니까 출력해서 한번 풀어보세요. 자, 그리고 정확하게 시간을 정해서 풀어야 되는데 듣기 파일도 다운하면 되니까요. 같이 틀고요. 17문항 대략 20분 정도가 듣기고 독해는 28문항 50분입니다. 다 합하면 모두 70분이죠. 일단 쳐보면 수능보다 지문이 좀 짧고 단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게다가 정답 선택도 그다지 까다롭진 않고요. 근데 다 풀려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누가 시키지 않으면 정말 귀찮아서 하기가 싫죠. 아니면 조금만 풀고도 판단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답률 상위 10문제만 풀면서 정답을 100점 만점에서 빼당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미니나 하프 모의고사 형식으로 푸는 건데요. 미니 모의고사는 8문제, 함축의미, 제목, 어법, 어휘, 빈칸 2문제, 순서와 삽입, 번호로는 21번, 24번, 29번, 30번, 33번과 34번, 37번과 39번 이렇게 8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시간은 한 문제당 2분 정도에서 한 15분 정도 잡으시면 될 겁니다. 좀 더 다양한 맛을 보려면 하프 모의고사, 그러니까 28문제 반 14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함축 의미, 제목, 어법, 어휘, 빈칸 4문제, 흐름과 순서 삽입 2문제, 요약, 1지문, 2문항. 번호로는 21번, 24번, 29번, 30번, 31번에서 34번, 35번, 37번, 39번, 40번과 41에서 42번. 시간은 뭐 30분 정도 잡으시면 되겠고요. 정답을 보고 매겨서 틀리는 개수만큼 3을 곱해서 빼시면 얼추 비슷하게 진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진단도 하고 오답 체크도 하고 또 공부도 하고 싶다면 고등학교 교재를 사서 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설명도 꼼꼼하고 정리도 좀 잘 된 책, 그러니까 오답 분석도 할 수 있는 그런 책, 그런 책이 있을까요? 추천 교재는 여기 자이스토리 영어독해 기본 있죠. 이게 고1용인데 얘는 문제 유형별로 분류되어 있다면 여기 전국 연합평가 요건 이제 교육청 모의고사를 묶은 거라고요. 또 다른 책은 여기 마더텅 고1 영어독해고요. 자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약간 구경시켜드리면 자이 먼저요. 처음에는 옆에 간단한 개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의 의미 chunking, 그러니까 내용 끊기. 그 다음에 핵심 문법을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해놨고요. 여기 단어 정리에다가 해석, 그리고 정답 해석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왜 정답, 여기는 또 왜 오답 또 있죠. 그러니까 개요, chunking, 단어, 해석, 풀이. 이런 순으로 상세하게 정리되어 있죠. 정리하면 자이는 개요, 어법 노란색, 오답 이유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마더텅인데요. 역시나 텍스트 의미로 chunking해 놓고 있고, 마더텅은 각각 끊어놓은 해석을 다시 묶어가지고 내용을 또 이렇게 간단 정리한 게 또 특징이고요. 또 정답의 단서를 이렇게 칠해놨다고요. 그 다음에 해석과 정답 확인, 그리고 문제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어 정리까지. 마더텅의 특징은 개요보다는 풀이의 핵심을 이렇게 먼저 정리하고 들어가는 게 특징이고요. 정리해보면 마더텅은 핵심, 단락 의미 정리, 그리고 단서 표시가 특징이죠. 만약 중등어법이나 어휘가 제대로 완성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자이 어법 어휘 기본편 아니면 여기 마더텅 고1 어법 어휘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주 묻는 좀 난처한 질문, 뭐 자이냐 마더텅이냐, 해봤자 뭐 개인적 호불호고요. 컨텐츠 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뭐 개인적으로는 중1이나 고1 정도면 자이가 좀 낫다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기본기 쪽이 좀 자이거든요. 고2나 고3이라면 마더텅. 왜냐하면 또 풀이 관점은 또 이쪽이 더 좋은 것 같거든요. 뭐 디자인까지 또 따져봐야 되니까 직접 보고서 자기한테 맞는 걸 골라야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자, 결론 한번 내볼게요. 중등은 암기로는 최상위를 찍을 수 있지만 중등 내신 잘 나온다고 해서 고등 내신 잘 나온다는 보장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등 내신 쪽으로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인지 계속 진단하지 않으면 어떻게 알겠어요? 만약 방향이 틀어지게 공부하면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만큼 중요한 건 자기 진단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하프 모의고사 한번 쳐보세요. 자, 그리고 중등 과정에서 특히 어법과 어휘 진단 진짜 중요하겠죠. 문법은 어떤 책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며 또 어떻게 진단할까요? 또 얼마나 많은 고등 영역을 중등 영역으로 가져와서 공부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건 다음 시간에.